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찻잔에 담긴 쉼과 찬양, 힐링 타임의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촛불에 감사하는 자에게 등불을 주시고, 등불에 감사하는 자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는 자에게는 태양빛을 주시고, 태양빛에 감사하는 자에게는 천국의 광명을 주신다. 이 말은 작은 것부터 감사하라는 영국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감사 십 계명 중에 있는 내용인데요. 아주 작고 사소해 보이는 것에 먼저 감사하면 더 큰 감사거리를 주신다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돼요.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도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감사로 채워가길 소망하며 힐링타임에서 준비한 오늘의 첫 찬양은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하는 찬송가 육십육 장 다 감사드리세입니다. 이 찬송은 십육 세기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종교와 정치, 국가의 분쟁으로 삼십 년 동안 계속된 전쟁으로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야 했던 시기에 마틴 링카르트 목사님이 작사를 하여 만들어진 곡입니다. 긴 전쟁으로 인해 사람들은 가족을 잃고 고향을 떠나야 했고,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며 전염병도 퍼져 암울하고 슬픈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링카르트 목사님은 전쟁으로 한 해 사천 번 이상 장례를 집례했고, 사망자가 많을 때는 장례를 치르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전쟁은 도무지 끝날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링카르트 목사는 여러 장례를 마치고 돌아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지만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형제 자매라는 사실이 떠올라 얼마나 다행인지. 링카르트 목사님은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가 흘러나왔습니다.
전쟁과 죽음의 고통 가운데서 도저히 할 수 없는 감사의 고백이 찬송시가 되어 오늘 감상하실 찬양, 찬송가 다 감사드리세가 되었습니다. 찬양을 감상하시는 동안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육십육 장 다 감사드리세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다 감사드리세. 온 마음을 주께 바쳐 그 섭리 놀라워 온 세상 기뻐하네. 예부터 주신 복 한없는 그 사랑 선물로 주시네. 이제와 영원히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셔 기쁨과 평화에 복 내려 주옵소서. 몸과 맘 병들 때 은혜로 지키사 이 세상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 감사와 찬송을 다 주께 드리어라. 저 높은 곳에서 다스리시는 주를 영원한 하나님 다 경배하여라. 전에도 이제도 장래도 영원히.
아멘. 찻잔에 담긴 신과 찬양 두 번째 곡은 오늘도 내 삶의 모든 것을 주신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찬양, 감사라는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신 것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이래서 감사, 저래서 감사. 감사를 드리는 조건과 환경은 여러 가지겠지만 가장 힘들 때 감사가 가장 필요한 순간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방금 감상하신 감사, 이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의 감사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주님 안에서 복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찬양으로 커지는 은혜, 찬양으로 행복한 성도, 찬양으로 희망찬 산곡. 찻잔에 담긴 쉼과 찬양과 함께하는 힐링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